굿을 한 끝에 마지막에는 배를 지어요. 찍배. 찍배를 짓는데 찍배는 제주도는 이 찍이 옛날에는 잘 없으니까 새, 집, 지붕이는 새로도 만들었고 요즘은 또 이제 찍으로 이제 배를 짓습니다. 이제 배방선을 하려고 마지막 이 배방선이란 것은 그 환자한테 의탁한 그 신을 다 이 배에 실어서 그 환자하고 정리를 해서 딱 이별해서 헤어지라 그런 뜻도 있고 유황으로 배방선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찍배 만들기, 찍으를 이게 찍으로 배 만들려면 우리 제자들 같이 도와주세요. 이게 또 짧으니까 찍 길이가 짧으니까 이걸 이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중간에 담아서 이건 배를 이어, 이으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너무 굵으면은 애기 뱅 거 같이 불룩해서 보기 싫으니까 적당하게 놔야. 찍배를 만들려면 이게 열네 개가 필요해요. 하나, 둘, 셋, 열둘, 열세, 열네. 여러 사람이 하다 보니까 조금 길게도 해졌고 예쁘게 해야 하는 때문에 이걸 다 솔라야죠. 요거 배 만들기 시작하세요. 긴 거를 가운데 밑에 창에 네. 예, 이게 이유가 있어요. 예. 네. 이게 긴 거는 가운데를 해야만이 밑에 해야만이 이게 요렇게 꺾는 뭐가 네. 있잖아. 예, 그래 보니까 요 됐으면 길이 긴 걸로 밑창을 해야 예. 요만 주기를 한번 꿰고 네. 철사 네. 중간에 깨고 세 군데 태위 타는 거. 그 배가 이런 배로 이거 통나무로 생각하면 돼요. 이거 찌기 한 묶음이 이제 사이사이 그 쇠로 뗏목 박아서 터이 만드는 식으로 알고 보면 내가 이게 그때 그런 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찌구로 한 묶음 한 묶음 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일손도 많이 가고 그만큼 성의 있게 해야만이 되는 거예요, 이 배가. 예.
이것은 하얀 돛담배요. 옛날은 순풍에 돛을 달아서 바람으로, 이렇게 옛날식으로 이건 옛날에는 하얀 돛담배, 돛, 배에 달 돛입니다. 돛대를 만드는 겁니다. 하나랑 길고 하나랑 짧게, 앞돛대가 짧고 뒷돛대는 길고, 앞에 돛은 조금 얕게 하고 뒤에 돛대, 돛은 조금 높게 하고 해야 그게 바람이 맞아서 지금 돛담배에 돛을 만드는 겁니다. 이번은 사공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 찍으로. 이게 얼굴, 배 사공은 또 얼굴 있고 손이 있고 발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건 사공 얼굴, 사공 롯. <laughs> 옛날 우리 사투리로 롯. 이건 사공 몸. 사공아 노져라, 배 띄워 가자. 어가차차 앞다 거두라 뒷다 동기라 어가차 배 띄워 가자. 이 야 사공이 큰 역할을 하는 거라. 사공입니다. 사공 이 이제 위에 옷을 입을 건데 얼굴, 목, 어깨, 다리 요렇게 사서 배를 운영할 겁니다. 이 사공님이 천으로 얼굴을 가리고 영 만들어야만이 이제 눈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laughs> 입도 그리고 걸거난 섬세하게 안 해도 됩니다. 꼬매세요. 예, 그쪽에 또 그렇게. 이건 사공에 뱃사공이 덥고 배를 운영하려면 힘들지요. 그러니까 뱃사공에 이거 저 머리띠예요. 머리띠. 땀나면 눈들에 막 땀이 잘잘잘잘잘 하잖아요. 땀이 눈들에 땀 안 들려고 힘드니까 머리띠. 눈썹도 멋지게 남자답게 털털하게 그리세요. 수염도 그리고 귀도 당나귀기만이 그리고. 이것은 배에 돛대에 장식하는 거예요. 색깔 있는 거 깃발들 막 있잖아요. 고깃배 부두에 가보면 그런 이제 장식하는 거예요. 제일 가운데 거 네. 하나 두 개 양쪽으로, 예, 가운데 거부터 하나하나 머리 따듯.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딱딱 꺾었어요. 예, 예, 머리 따듯, 뱅기 머리 따듯.
배 이제 앞돛대 뒷돛대 달았는데 이제 배 장식 마지막 뽕을 답니다. 이렇게 해야 걔도 배가 좀 고기를 만선해서 아따 어느 배 이거 만선행 왐쩌. 아따 배 하영 괴기 하영 낙강 왐쩌. 이거 사공. 아따 우리 사공 멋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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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를 저어야 하니까 여기 여기 이거 이걸 일회용 좀 중심 잡게 만듭어.
네. 노를 저어야 되니까 뒤에 세워야지. 네. 네.
야, 중심 잡게 만듭어야 돼.
네.
예, 예, 다리야. 중심을 딱 잡아 배 운전을 잘 해서 목적지까지 갈 건 아니. 식배를 이젠 다 지었는데 예. 앞돗대 뒷돗대 이건 배 장식으로 돛대 돛단배는 돛으로 순풍의 돛으로 바람을 해서 운전은 형 바람에 잘 맞으면은 빨리 갈 수도 있고 바람이 좀 안 맞으면 좀 늦게 갈 수도 있고. 이물엔 이사공아 고물엔 고사공아 허리간 밑에 하정아야 물때가 점점 다 늦어간다. 어가차가차 앞다 꺼두라 뒷다 동그라 배놓아 가자. 푸다시한 넋들이 있던 몸 아픈 환자든 환자의 그 굳은 걸 배에다 실컷 나가게끔 이 배에 다 실러 머리 잘라놓고 손톱 발톱 잘라놓고 산에 나는 초기, 농촌에 나는 농산물, 해변에 나는 이제 해산물, 된장, 소금, 미역, 쌀, 술, 물, 모든 우리 일상생활에 인간들 살아가는 필요한 그걸 돈, 차비까지 다 채워서 돛대 달고 형 배를 띄워보면 그 아픈 사람, 그 환자의 그 굳은 걸 다 멀리 보내볼까요? 굳은 걸 고깔르는 뜻으로 배를 띄우는 거예요. 제이호 영감놀이 행사로 예, 사무실에서 오늘 행사 마무리 지원 하복과 개마수로 배방송 오라수다. 예, 동유화당 청룡왕 문도 열립서, 서유왕 백룡왕 문도 열립서, 남이왕 정유왕 문도 열립서, 북이왕 흥유왕 천지중왕 황유왕 문 열립서, 유왕 부원궁 최선문 열립서, 유왕의 점잖은 유왕 연견 문 열립서, 우리 사무실 문 받은 예 영감놀이 산악문 열립서, 산촌에 나는 야 높은 낭에 고든 예 골밀고산 아야산 신상꽃이 올란 고든 남을 비어잡았수다. 상선을 지서수다. 중선 하선 어개비개 감동선을 지었습니다. 산촌에 나는 조기진상도 실렀습니다. 농촌에 나는 노목진상도 실렀습니다. 해변에 나는 오미정각 고동생복 전배독성 썰독에 썰 실르고 물독에 물 실르고 장독에 장 실르고 야 성키어 전배독성 실렀습니다. 어 이물에 이사공아 고물에 고사공아 어 허리간 밑에 하정하야 물때가 점점 다 늦어간다. 앞다 꺼두라 뒷다 똥기라 어가차 어가차 배놓아 가자 빼빵구 삼채둥둥. 요왕꾼들 선왕꾼들 하복토구에 노는 임신들이여 삼주잔이오다. 예, 선왕꾼들 끝마다 돌끝마다 노는 임신들이여 예, 삼주잔이외다. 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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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양로구나. 어요 남의 요왕은 정요왕이요 북의 용왕은 흥요왕이요. 어요 한로 형사는 장군님 선앙 선을 고선 나에게 세선앙. 어요 대정구선 영감선앙 때미구선 도령선아양. 어요.